스타사전 방탄소년단 정국 제2편 막내가 이렇게 막강해도 될까? 아이돌 그룹에게 있어 멤버 내 서열은 군대와 비슷하다. 그도 그럴 것이 대부분이 연습생 생활을 함께 겪으며 자연스럽게 나이에 따른 서열이 만들어지기 때문이다. 그러다보니 나이가 어릴수록 팀 내에서 자기 목소리를 내기가 쉽지 않다. 이게 심할 때는 지나치게 주눅이 들어 오히려 팀에 악영향을 주기도 한다. 하지만 세계적인 그룹 방탄소년단의 막내 정국에게는 이런 걱정이 무의미하다고 할 수 있다. 정국은 실력이나 인성 모든 면에서 다른 멤버들에게 인정을 받으며 막내 같지 않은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 그러다보니 정국을 황금 막내라고 부른다. 정국은 방탄소년단에서 메인 보컬, 서브 래퍼 그리고 리드 댄서를 맡고 있다. 메인 보컬인 만큼 정국의 목소리 톤에 의해 방탄소년단 노래의 느낌이 달라질 수밖에 없다. 정국은 거침없이 내지르는 파워 보컬이라기보다는 감성적인 보컬이다. 특히 가성을 잘 사용하는데 반가성으로 부르는 부드러운 음색이 귀에 착착 감긴다는 평가다. 일부에서는 정국이 메인 보컬임에도 초고음에 약하다고 평가했다. 하지만 정국은 2020년 발매된 Map of the Soul 7 앨범 타이틀곡 ON에서 3옥타브 파까지 무난히 소화하며 논란을 단숨에 날려버렸다. 래퍼로서 정국은 데뷔 초만 해도 비중이 꽤 컸다. 하지만 메인 보컬의 역할이 커지면서 자연스럽게 랩은 특수한 경우에만 보여주는 정도로 축소됐다. 반면 정국의 댄서 본능은 시간이 흐를수록 강해지고 있다. 방탄소년단 내에서 댄스 실력은 제이홉과 지민이 확실한 투톱을 형성하고 있지만 정국이 슬금슬금 영역을 넓혀가는 형상이다. 제이홉이 기술적인 측면에서 인정받는다면 지민은 느낌 그리고 정국은 파워면에서 돋보인다. 정국 댄스의 특징은 기본에 충실하다는 것. 춤을 정석대로 추기 때문에 동작 하나하나가 정확하면서도 깔끔하다. 전문가들은 정국은 자신의 어떤 동작이 멋있는지 알고 춤을 춘다며 특히 선이 매우 예쁘다고 평가한다. 정국이 방탄소년단에 합류하게 된 계기는 리더 RM 때문. 2011년 엠넷 슈퍼스타 K3 오디션에 참가한 정국은 긴장한 탓인지 탈락의 아픔을 맛봐야 했다. 하지만 스타 발굴에 탁월한 선구안을 가진 기획사 관계자들이 정국을 영입하기 위해 경쟁적으로 달려들었다. 이때 정국이 여러 기획사를 둘러보던 중 RM이 연습하는 모습에 본 뒤 반해 그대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에 눌러앉게 됐다.
정국은 방탄소년단 멤버로서 뿐만 아니라 개인의 능력 개발에도 쉼없이 달려왔다. 2016년 10월 방탄소년단의 두 번째 정규 앨범의 첫 번째 솔로곡인 Begin을 발표하며 자신의 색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2018년에는 두 번째 솔로곡 Euphoria를 그리고 2020년 세 번째 솔로곡 시차까지 선보였다. 또 사운드 클라우드를 통해 전세계 팬들과 음악적 소통을 지속하고 있다. 자작곡과 더불어 꾸준히 커버곡을 공개하고 있는 것. 특히 2020년 6월 5일 정국이 데뷔 7주년을 기념해 사운드 클라우드를 통해 공개한 자작곡 Still With You는 모든 음악 장르 톱 50 차트에서 1위에 오르기도 했다. 정국의 매력 중 빼놓을 수 없는 요소는 외모다. 데뷔 초만 해도 미소년 상이었다면 시간이 지나면서 단정하고 깔끔한 미남으로 정변했다. 특히 헤어스타일에 따라 분위기가 극심하게 바뀌어 컴백 시기마다 어떠한 헤어스타일을 하고 나타날지 기대감이 크다. 방탄소년단에서 정국의 비중은 시간이 흐를수록 커질 수밖에 없다. 막내의 다이내믹한 활동은 곧 그 팀의 파워를 극대화시킬 수 있기 때문이다. 가요계 관계자는 정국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커진다는 것은 결국 방탄소년단이 계속해 업그레이드 된다는 의미다. 앞으로도 정국이 많은 솔로곡과 자작곡을 발표하는 것이 방탄소년단을 더욱 강하게 만드는 길이라고 말했다. 약력. 본명 Jun Jungkook Jun Jungkook. 생년월일 1997년 9월 1일. 출생지 부산광역시. 신체 178cm 66kg. 혈액형 A형. 소속 그룹 방탄소년단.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데뷔 2013년 싱글 Too Cool for School. 포지션 메인 보컬, 서브래퍼, 리드 댄서.